오늘 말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될 것입니다. 특별히 제 개인적으로는 홍은제일교회가 아닌 또 다른 공간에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었는데요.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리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요, 더 또 <laughs> 제가 이런 표현 잘 안 하는데 사랑스럽네요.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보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 기도 제목 어제 몇 번이라도 더 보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서 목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 주의 종을 좀 부끄럽게 하지 말라고. 목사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기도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도 여러분들을 위한 기도가 있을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오늘 삶 속에 또 마음의 감동이 오셨을 때, 담임 목사님께 이런 기도를 부탁드려야겠다. 그렇게 또 기도를 저에게 요청하시고 또 그 기도 가지고 오늘 제가 기도하는 골방에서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지금 제가 이게 좀 어디 외진 곳에 제가 좀 조명을 신경 써서 켜서 예배 드리니까 좀 어둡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아비야에 의해서 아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비야의 아들이겠죠? 아사가 왕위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2절 말씀 보시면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평가의 기준은 뭘까? 그리고 이스라엘 역대기 가운데 왕들의 평가의 기준은 뭘까? 하나의 어떤 부서적인 표현을 얘기한다면 여호와 보시기에라는 겁니다. 항상 우리의 인생의 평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보기에 이거 아닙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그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그가 어떻게 행하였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2절 말씀에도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좋은 왕일까요? 나쁜 왕일까요? 이 역대기에도 아사를 좋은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라는 것이죠. 아사. 여러분 이거 이름 외우기 아주 좋습니다. 노래방에도 있지 않습니까? 아싸 노래방. 아사, 좋은 왕입니다. 아사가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되니까 개인에게 은혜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평안을 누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평안을 찾기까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2절 말씀에도 얘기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했다 그랬죠. 그렇다면 그 선함과 그 정의가 무엇일까요? 3절, 4절에 있는데 한마디로 우상을 다 철폐했다는 겁니다. 3절 말씀에도 이방 제단 산당을 없앴다, 주상을 깨뜨렸다, 아세라상을 찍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상을 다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어떤 것인지 아시죠? 그저 보이는 뭐 불상을 깨뜨리고 부적을 찢어버리고 그런 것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다 꺾어버려야 되는 것이죠. 나에게 있어서 우상은 뭡니까? 그것을 우리는 찍어버리는 것입니다. 4절 말씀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유다 사람에게 명했습니다. 나 혼자만의 개혁이 아니라, 나 혼자만의 우상 철폐가 아니라 온 백성들에게 이 일을 같이 행하자라는 거였어요. 3절 말씀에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앴다는 것이죠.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이겁니다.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그리고 귀한 정의를 행했던 가장 큰 것이 우상을 척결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다 깨뜨려 버렸어요. 온 백성이 이 일에 함께 임했더니 여러분 4절, 3절 후반절에 이 표현 평안함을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을 깨우는 우리 기도 용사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함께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린데요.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 모두에게 평안함을 누리게 하셨다고 했는데, 나는 오늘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여호와 샬롬의 평강의 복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 말씀에 이 은혜를 다시 한번 확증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아사가 누리는 평안은 누가 주신 복이냐면 여호와께서 주신 복이에요. 그 복은 바로 평안의 복. 혹시 두려운 분이 있습니까? 아, 제가 어제 병원에서 어떤 결과를 받았는데 두려우신 분이 있습니까? 염려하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평강의 평강의 복을 더하시는 여호와 샬롬의 은혜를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는 그 평강이 오늘 여러분들 머리 위로, 또 여러분들의 그 기도의 손, 또 잠자고 있는 여러분들 가족들 얼굴 위에도 하나님의 평강이 내려오시기를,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7절 말씀에 아사가 일찍이라고 얘기하면서 무엇을 했냐면 유다 사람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백성, 온 백성이 그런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이, 우리 온 민족이 그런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찾는 민족, 그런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한 문장이에요. 여호와를 찾아야 됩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도의 제목 위에 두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리게 하시는 거죠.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대한 9절 다음에 주시는 말씀이 7절 보시면요. 중반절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이 구절 멋지지 않아요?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고요. 기도하고 있는 나에게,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 내 삶의 현장에 스프레이처럼 쫙 퍼뜨리는 거예요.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그런데 이게 시제로 본다면 완료형이에요. 주셨느니라. 여러분, 이거는 완료시키는 거예요. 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주셨느니라. 이게 바로 기도의 확신입니다. 하나님, 기도하시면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이 이야기는 아사에게 닥쳤던 큰 위기 가운데 구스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이방 민족과 전쟁을 치를 때 사실 아사의 군대라고 하는 이 유다의 군대는 너무나도 빈약했습니다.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때 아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우리가 앞서 봤던 구절 그대로예요. 방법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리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11절 말씀 볼까요? 이런 구스와의 이 위기 앞에, 이 전쟁 앞에 아사가 취했던 모습이에요. 이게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이렇게 시작하면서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우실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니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긴 이 아사의 기도를 우리가 이 한 절 안에 봤죠. 무슨 내용입니까? 도와달라는 거예요. 이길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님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아들의 힘으로는, 우리 딸의 능력으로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내 육신에 찾아왔던 이 질병을 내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원하건대 하나님, 이 질병이, 이 상황이 믿음의 사람에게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뜬하게 이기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오늘 우리의 기도고, 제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을 보면서 하나님 고쳐주세요. 이 암덩어리 하나님 다 태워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상황 가운데 있는 모든 문제를, 우리를 정말 구스의 강력한 군대처럼 쳐들어와도 하나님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요, 성경 말씀은 그대로 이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3절 후반절에 보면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략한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 앞에서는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이름으로 선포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강력하심이 결국 결과는 이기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결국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많은 것들을 취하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아사 얘기, 이 자리에는 우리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을 찾읍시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붙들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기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수험생들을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십시오. 수험생 특별 방역이 이제 시작됐고요. 아울러서 코로나19 다시 한번 1.5단계로 격상할 수밖에 없는 좀 위중한 비상 상황에 이르게 됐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뭐 미국에서 영국에서 어떤 백신이 개발되었다 이런 소식이 있지만은 정작 우리 피부에 와닿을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하나님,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우리를 안전히 지키시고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옵고 그들이 시온의 대로의 문이 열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중보 기도해 주시고요. 어제 병원에서 수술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는 어떤 결과를 통보받은 권사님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제가 나중에 공식적으로 기도 요청을 할 텐데 하나님께서는 고치지 못하는 병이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 고쳐주실 것을, 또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믿으시면 손 한번 흔들까요? <laughs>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제가 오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를 찾습니다. 간절히 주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평안함을 누릴 수 없는 상황에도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온 사방에 평안이 쫙 뿌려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사가 여호와를 찾을 때 하나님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에도 이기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실력으로는, 우리의 형편으로는, 우리의 처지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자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루지 못한 꿈이 있다면 그 자녀들이 이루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면접을 보는 자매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좋은 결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매일매일이 전투고 싸움이라고 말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붙잡아 주셔서 교회가 기도로 비상하게 하여 주셔서 또 2021년도를 어떻게 설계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주의 종에게도 은혜 주시고 함께 중보기도하는 이 새벽의 용사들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원컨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다시 한번 창궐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코로나19 백신이 어서 빨리 전 세계적으로 유통되게 하여 주셔서 모두가 이 모든 수혜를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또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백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오니 오직 주밖에는 도우실 이가 없사오니 우리 모두에게 여호와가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간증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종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지혜와 그리고 지식의 영을 더해 주시고 성령의 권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이 기도의 산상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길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님 부릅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고 그들의 기도의 골방이 아버지 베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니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정우와 그리고 지원이 이제 본격적인 아버지 카운트다운이 시작될 텐데 하나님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믿습니다.